언제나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언제 가장 만족이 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만족을 추구하고 그것을 찾으려 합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만족을 누릴 수 있는지 오늘 그런 주제로 함께 만나고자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을 통해서 우리가 만족한 삶은 주님을 신뢰할 때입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어려운 지경에 처한 욥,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소유했던 자식들과 모든 재물을 잃게 되는 그런 불행을 욥이 맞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욥기서 1장 21절에 고백한 대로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돌아갈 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땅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특히 예배자들에게 있어서만큼 이 믿음의 생각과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욥은 하루아침에 그렇게 행복했던 시간들, 만족된 삶들, 하루아침에 그 모든 걸 잃게 되는 그런 시간 속에 그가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나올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 없었고 돌아갈 때도 빈몸으로 가는 것이 인생인데 하나님이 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가져가신다고 해서 그것이 자신의 삶에 그 어떤 만족한 삶에도 아무 영향을 줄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가져가셨다라고 인정하는 이 믿음의 자세야말로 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에게서의 중요한 생각이라 여겨집니다. 학개서 2장 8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왜 주셨다가 왜 가져가시는 것일까? 우리는 하나님께 받기만을 원하지 우리에게 주어진 평안, 또 부요함, 우리의 행복, 또 우리가 이 세상을 추구하면서 귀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들을 왜 가져가시기도 하고 주시기도 하시는 분이시로 이렇게 고백되어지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고 또 가져가시는 것에 대해서는 익숙하게 받아들이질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에 언제나 받음에 있어 만족은 되지만 가져가심에도 만족함이 된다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믿음의 자세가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 많은 곳에 이런 예들이 많습니다. 야고보서 1장 9절 10절에도 보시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야고보 사도는 지금 가난하고 낮은 처지에 있는 그 형제들에게 있었을 만큼 이것이 끝이 아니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그가 높아질 것을 자랑하고 또한 높은 자리에 있는 그 형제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영원하지가 않기 때문에 언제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이유는 이 모든 것이 높고 낮음이 부와 가난이 항상 이어지지 않는다. 이건 다 지나가는 것이기에 인생의 참된 지혜를 가지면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었죠. 그러면서 야고보서 1장 16절 17절 이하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 사도는 계속해서 형제들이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왜 이 시험을 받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욕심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 욕심 때문에 많은 시험들이 찾아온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곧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것들은 빛들의 아버지, 곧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좋은 것이 온다. 그래서 변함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볼 것을 우리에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인생을 살면서 항상 꽃길만 걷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과 역경을 넘어야 하는 그런 인생의 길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이 시편 23편을 기록한 이 다윗도 마찬가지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난과 부, 낮아짐과 높음, 고난과 역경, 그리고 때로는 인생의 실패와 성공을 모두 경험해 보면서 다윗이 꽃길만 걸었다면 이런 고백은 나오지 않을 텐데, 이 실패와 좌절도 겪어보고 불안도 가난도 죽음 직전까지 가보았던 그 다윗으로서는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것으로만 만족된 것이 아니라 가져가신, 도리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 이런 인생의 어려움을 통해서도 그의 삶은 부족함이 없는 참된 만족한 인생이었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시편이 바로 이 시편 23편이 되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자신과 양떼들을 통해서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경험했습니다. 양과 목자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목자는 양을 죽기까지 사랑하고 그 양들을 먹이고 입히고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헌신을 하는 것이 목자입니다. 그리고 양은 그 목자를 신뢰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어떤 힘들고 어려운 곳도 가게 되지만 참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참 좋은 환경 가운데 이끌어 가는 것을 양들도 아는 바이고, 그들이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목자만 따라가면 이 어려움도 지나가고 또 좋은 곳도 잠시 잠깐, 그래서 목자가 양들을 위해서 좋은 곳으로 데려가기 위하여 그 과정 속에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 많은 맹수들과 그 원수들 같은 대적들이 달려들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지나야 하고, 또 호시탐탐 노리는 양들을 노리는 그런 대적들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기에 그것을 뚫고 넘어가서 더 좋은 환경으로 이끌어가는 이 목자의 마음을 알고 믿기 때문에 양들은 그 목자를 따라가는 것처럼 오늘 이 다윗은 자신과 이 양떼들을 비유하면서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가 바로 이런 관계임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가 이런 믿음의 전제 속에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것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이 고백은 2절 3절에 나온 그 내용뿐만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또 원수의 목전에서 겪게 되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통해서 겪게 되는 이 얘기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좋은 환경일 때도 부족함이 없었고 그렇지 못한 적대적인 환경 가운데서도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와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그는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시편 23편은 참 위로가 되는 것은 좋은 환경이 있을 때보다 그렇지 못한 이 어려운 평안도 가져가시고 안전도 가져가시고 부요함도 가져가시고 평안보다는 두려움이 앞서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위험한 상황을 맞게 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알았습니다. 그 하나님은 내가 양들을 이끌고 그 어려운 길을 넘어서 다니고 푸른 추장으로 인도했던 그 과정처럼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좋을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높을 때나 낮을 때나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했다라는 것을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인생의 참된 만족은 하나님이 많이 주셔서 만족이 아니라 가져가셔도 만족함을 누리는 것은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어떨 때 보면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어두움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랑을 가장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 주지 않는, 하나님이 가져가신 이 평안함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이 다윗의 삶의 간증을 우리는 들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이렇습니다. 언제나 좋은 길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 잊지 않고 가져가실 때도 오늘 우리는 욥처럼 이 다윗처럼 이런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이시고 목자이신 그분은 찬송을 받으셔야 하고 그 속에서 우리는 참된 인생의 만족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좋은 일, 영광의 길, 꽃길만 걷게 하지 않고 왜 이렇게 어려운 길도 겪어가시게 했느냐? 왜 인생의 웃음을 가질 그럴 때만 주시지 않고 왜 슬픔의 시간을 주셨을까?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건강하고 회복되어 있는 과정 속에만 주시지 않고 때로는 하나님이 찢으시기도 하실까? 이 모든 때를 하나님이 다 아름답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서 이 부족함이 없는 삶이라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다윗은 저 하늘 아버지가 계신 저 천국, 내 아버지 집에 거하는 참된 소망인 영혼을 향한 사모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부와 가난, 높고 낮음, 성공과 실패, 웃음과 슬픔을 이렇게 같이 주신 이유는 전도서 기자의 그 고백처럼 전도서 3장 10절부터 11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모든 때를 다 아름답게 하셔서 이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게 하실 뿐만 아니라 결국은 우리에게 이 세상은 다 지나간다. 좋은 것도 지나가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었던 우리들 이 시간도 다 지나가고 결국은 우리는 하늘의 아버지 집에 영원히 거할 소망을 갖게 되게 하기 위한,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고난과 영광을 겸하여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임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다윗은 도리어 고난의 현장, 하나님이 좋은 것을 다 가져가 버리는 그 상황 속에서 그가 경험했던 은혜는 부활 때도와 같이 이때도 영광의 그 시간도 이 고난의 시간도 다르지 않게 하나님이 같이 베푸신 은혜가 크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도리어 좋을 때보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 죽고 싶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오히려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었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그 보호가 얼마나 철저했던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자신을 안위해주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여호와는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셔서 내가 항상 부족함이 없이 항상 만족한 삶을 살도록 하신 분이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그 목자 되신 하나님임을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지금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 계시든 아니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이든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는 은혜를 저와 여러분에게 부어주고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고 살아가시길 바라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겸하여 고통과 영광을 같이 보게 하신, 경험하게 하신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아버지 집, 오늘 23편 6절에 고백했던 것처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참된 만족은 이 땅에서도 있지만 우리의 만족은 이 세상이 아니라 아버지 집이 우리의 영원한 만족입니다. 왜? 그분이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실 것이기에, 그렇게 인도해 가실 것이기에 이 다윗은 좋든 좋지 않든 하나님이 주시든 가져가시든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부족함이 없이 만족한 삶을 누렸던 것처럼 또한 그 상황 속에서 영원한 아버지 집을 소망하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게 된다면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 것이고 참된 만족을 누리게 되는 진정한 예배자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 그는 빌립보서를 통해서 가난도 부함도 경험했고, 영광받는 자리도 경험했고 핍박과 죽음의 위기까지 겪었던 그가 만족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겁니다. 가난한 것과 부한 것이 다름이 아니라 하나, 일체라는 것을 바울이 깨닫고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해도 가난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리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그분을 신뢰할 때 참된 만족이 있다는 사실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서신으로 보여줬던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 어떤 상황이든 그 속에서 여호와를 찬송하고 예배하며 참된 주인 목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부족함이 없는 생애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만족이십니다. 할렐루야.